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아멘. 자, 앞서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신 후에 자신을 가리켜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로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드러내는 그런 선언이었지만 사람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죠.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모습은 그들이 바라던 어떤 정치적, 군사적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오병이어와 같은 사건과 같은 놀라운 이적을 원했고 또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해병, 해방시켜줄 그런 강력한 지도자를 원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꾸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한다. 라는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시니 사람들은 흥미를 잃고 예수님을 떠나버린 것입니다. 이후 오늘 본문이 이어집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죠. 유대에서 북쪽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그 이유를 일 절 하반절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는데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유대인이란 일반 백성을 뜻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신성 모독자로 여기며 적개심을 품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종교 지도자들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그들이 무서워서 갈릴리에 계셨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은 죽음이 두려워서 피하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의 최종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저들에게 붙잡혀 죽임당하시는 것이죠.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입니다. 다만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갈릴리에 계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감정이나 혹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그렇게 움직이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렇기에 갈릴리는 예수님에게 사람들의 그 위협을 피해서 도망치는 그런 도망처가 아니라 순종을 준비하는 그런 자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묵묵히 그 때를 준비하는 그 시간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마침 이 절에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이제 다가오고 있죠. 초막절은 어떤 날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하면서 초막을 치고 살았던 것을 기념하는 그 감사 절기입니다. 그 절기에 유대인들은 척박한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셨던 그 시간들을 감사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이 초막절은 유대인의 삼 대 절기로서 매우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유대의 남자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했죠. 당시 예수님과 같이 있었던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루살렘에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삼 절 사 절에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자, 갈릴리와 같은 이런 변두리 시골에 있지 말고 명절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몰려드는 저 예루살렘에 가서 예수님, 형님의 그 능력을 사람들에게 보여달라라는 것이죠. 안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인기가 사그러들고 예수님을 떠나는 이 시점에 예수님의 형제들은 지금이야말로 예수님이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들의 속마음을 이렇게 평가하죠. 오 절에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님의 형제들조차도 예수님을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 역시 정치적 메시아, 군사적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고 예수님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었던 것이죠. 만일 예수님이 유대의 왕이라도 된다면은 자신들도 그 나라에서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으리라는 그 기대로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에 가서 그 능력을 보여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분명히 선을 그으시죠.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예수님의 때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때란 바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릴 그 때이죠. 반면 형제들의 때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시죠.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를 믿지 않고 메시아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예수의 형제들, 예수님의 형제들은 아무 때나 예루살렘에 가도 상관없다라는 것이죠. 언제든지 가도 된다. 왜냐? 그들은 예수님과 달리 유대인들로부터 적대를 받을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자, 세상은요, 세속적인 가치관을 가진 자들을 결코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오히려 환영하고 박수쳐주죠. 예수님의 형제들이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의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예루살렘에 올라가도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의 일들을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셨죠. 그것을 죄라 말씀하시고 또 그것을 따르는 자들의 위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외면하던 진실을 그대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아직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수 없었던 이유인 것이죠. 그런데 십 절을 보면은요, 예수님은 결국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십 절 보실까요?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 예수님의 이러한 행보는 겉보기에는 앞서 말씀하신 것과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아직 내 때가 차지 않았으니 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형제들이 떠나자마자 예수님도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그 형제들의 제안을 거절하신 것은 예루살렘에 가는 것 그 자체가 아니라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그 방식을 거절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화려한 등장이 아니라 조용한 순종의 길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괜히 형제들과 함께 갔다가 형제들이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왔다 하면서 민족의 영웅으로 이렇게 떠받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들의 오해와 그러한 박수, 이 모든 것을 차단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기 위해서 홀로 그렇게 은밀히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는요, 사람들의 반응이 갈렸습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을 좋은 사람이라 평가했고 어떤 이들은 그 무리를 미혹하는 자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공통점이 있었죠. 이들은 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드러내고 말하는 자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을 두려워했다라는 것이죠. 즉 누구 하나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믿음을 고백하는 자가 없었어요. 그저 예수님을 향한 그런 무수한 말만 늘어놓았을 뿐이죠. 이렇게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수군거리는 이 군중들의 모습으로 이렇게 끝이 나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이 혼란스러운 장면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향해서 흔들림 없이 묵묵히 걸어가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그 예수님을 따라 우리 또한 세 가지 결단으로 나아가야 하는데요. 첫째는요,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세상의 성공 논리를 앞세워서 예수님을 부추겼습니다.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라. 형님, 세상에 예수님의 능력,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십시오. 이러한 그들의 외침은 오늘날 우리에게 들려오는 세상의 소리와도 매우 닮아있죠. 남들보다 앞서가야 한다고, 지금 당신의 능력을 증명해 보이라고 세상은 우리를 재촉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화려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만 집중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죠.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자, 우리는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죠. 마치 거센 풍랑 속에서도 북극성을 가리키는 나침반처럼 우리 인생의 길을 사람의 평가가 아닌 하나님의 입술에 맞춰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면서 세상의 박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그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순종의 자녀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나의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 때를 신뢰하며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우리가 정해놓은 시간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기도가 응답되기를 바라고 또 고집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셨습니다. 자, 전도서에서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자, 농부가 씨를 뿌린 뒤에 내일 당장 추수하고 싶다고 땅을 파헤치면 어떻게 됩니까? 열매를 맺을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의 열매도 기다림이라는 그 인내의 계절을 통과해야 됩니다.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때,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또 발걸음이 더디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당장에 이 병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는데 병이 금방 낫지 않고, 또 나의 자녀, 자녀의 문제가 빨리 해결되었으면 좋겠는데 여전히 자녀는 말썽을 부리며 부모의 속을 썩입니다. 또 이 경제적인 어려움이 속히 끝났으면 좋겠는데 그 어려움은 마치 긴 터널을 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럴 때마다 나를 잊으셨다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그러나 가장 정확한 때는 나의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죠. 가장 선한 타이밍을 지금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내 욕심으로 서두르기보다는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시면서 인내로 기다리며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에 대한 평가를 넘어서 예수님을 믿노라 고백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두고 좋은 사람이다 혹은 미혹하는 자이다 라면서 각각의 잣대로 평가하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예수님을 평가하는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니죠. 어디에 있습니까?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또 그분을 믿노라 고백하는 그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경꾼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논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죠. 아무리 훌륭한 요리라도요, 눈으로만 보고 평가하면은요, 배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말씀을 분석만 할 뿐 삶으로 살아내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혼은 늘 굶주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람들의 눈치가 두려워서 진리를 속삭였던 군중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는 이런 확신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단순히 좋은 분으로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는 그분을 믿습니다. 나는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그분을 의지합니다. 라고 당당히 고백하면서 그분의 가신 길을 걸어가는 진짜 제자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누구의 시간표를 따라 살아가시겠습니까? 세상이 재촉하는 나의 때를 위해 서두르는 삶이 아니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여러분의 인생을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그 길이 지금은 은밀하고 더디 보일지라도 주님께 순종하며 걷는 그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사람들의 그 시선에 흔들리지 마시고 사람들의 평가와 사람들의 재촉하는 것에 흔들리지 마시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처럼 지식을 넘어, 지식을 넘어선 믿음의 고백으로 그리고 평가를 넘어선 삶으로 승리하시는 그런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재촉과 사람들의 시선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조급함을 내려놓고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예수님을 단순히 평가하는 자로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은밀하게 그러나 신실하게 순종의 길을 가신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주님만을 온전히 믿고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걸어가는 이 새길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두려움과 걱정, 근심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기쁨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예배와 교육과 선교의 이 주된 사명들을 우리가 붙들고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확장시켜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또 중직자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또 굳건한 믿음 주셔서 우리 교회를 능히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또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사온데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그들을 일으켜 세우셔서 주님의 전에 이끌어 주시며 그리하여서 기쁨으로 저들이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는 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세계 열방 가운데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귀한 사역 가운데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들의 사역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며 또한 아름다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중동 선교회를 섬기시는 김은수 서정현 선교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이십이 개국 팔십여 명의 엠이티 중동 선교회 멤버들과 함께 연합과 협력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귀한 선교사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주민 사역위원회가 섬기는 일곱 개 언어권 예배를 통하여서 제자 삼는 사명을 효율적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복음을 위해 함께 동역하는 개인과 교회들에게 믿음과 재정의 풍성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